해병대 전 수사단장 박종훈 대령 그 외압 사건과 관련해서 제가 서면 질의를 했더니 이것은 대통령실과 관련이 있지 않느냐라고 했더니 대통령실과 관련이 없는 사건이다라고 답변을 줬는데 맞습니까?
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대통령실과 관계가 없는 겁니까?
존경하는 김병주 의원님, 요 외압 여부는 정식은 공수처에서 지금 수사를 진행 중이고 그 결과에 나오겠지만 현재까지 제가 알고 있는 이야기는 대통령실에 책임이 있는 안보실장이나 현직 지금 이종섭 장관님께서 관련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 두 분의 말을 믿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왜 해병대 전 수사단장 말은 못 믿어요? 한쪽 말만 믿고. 실제 이것은 지난 국방위하고 운영위에서 이 사건의 외압은 대통령 국가안보실이 조직적으로 개입된 정황이 이미 밝혀졌어요. 그리고 대통령 VIP가 어떻게 개입됐느냐라는 것이 가장 지금 국민적 관심사예요. 알고 계시죠?
저는 정황이 밝혀진 게 아니라 그런 의혹을 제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혹이 그래 대통령이 개입됐느냐 안 됐느냐 가장 큰 여기에서의 국민적 의혹이에요. 그래서 본의원이 제보를 종합적으로 받은 거에 의하면은 요것이 31일 날 국방부에서 해병대의 외압이 일어난 이후에 해병대에서 자체 회의를 해요. 외압을 받아들일까 말까. 그때 해병대 사령관이 해병대 전수사단장이 해병대 사령관한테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라고 한 장의 문제점을 보고를 하는 종합보고서예요. 여기 보면은 수사 과정에서 상급제대 의견에 의한 관계자 변경 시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의 혐의에 해당됩니다라고 보고하고 언론 등 노출될 경우 BH, 이것은 대통령실을 의미합니다. 대통령실 및 국방부는 정치적 법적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라고 전 수사단장이 해병대 사령관한테 보고하고 또 유족의 여론 악화를 또 우려해요. 유가족 설명관 부친은 사단장 관련 혐의 사실에 가장 큰 책임이 있다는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그래서 사단장을 관계자에서 제외했을 시 유가족을 납득시킬 수 있는 사유가 없습니다라는 거고요. 상급제대 의견, 여 상급제대는 국방부로 추정이 돼요. 또는 대통령 국가안보실로 추정이 되는데 상급제대 의견에 따라 관계자가 변경되었다는 것을 유가족이 알게 될 시에는 더 큰 의혹을 제기 가능성이 높으며 야당으로부터 현 정부 불신 조장 등 정쟁의 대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소결론은 본 사건 처리의 주체가 경찰인 만큼 군사경찰 수사 단계에서의 관계자를 변경하는 것은 실익이 없습니다라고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때 사령관과 수사단장 또 관련자들의 대화 내용을 메모를 했어요. 다음 장 한번 보시죠. 위에 메모한 내용이 뭐냐 하면은 저기 보십시오. 안보실에서 VIP는 대통령을 의미한 거죠. 보고를 했고 VIP는 안보실을 경유해서 장관, 법무관리관한테 지시를 했고 그래서 피혐의자가 빼라 해병대에서 저렇게 지시를 한 거예요. 그걸 지시한 거를 메모를 한 겁니다. 그 다음 우측 다음 쪽 보시죠. 우측에 보면은 우측에 보면은 수사단은 명예, 양심을 걸고 외압에 의해 수사 결과를 변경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메모를 했어요. 이것이야말로 사실은 이것은 우리가 한 장짜리 보고하면서 보고 과정에서 상급자나 토의 과정을 옆에 적지 않습니까? 이것은 VIP, 즉 대통령이 조직적으로 개입됐다는 문서의 증거입니다. 얼마 전에 해병대 사령관하고 광역수사대장 통화 내용 들었죠. 방송에 나왔는데 거기에서는 우리가 원리 원칙대로 했으니까 해병대 사령관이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한 내용 방송에 들었죠.
네, 그렇습니다.
실제 해병대 사령관과 그 당시 수사단장, 광역수사대장은 원리 원칙대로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첩하고 8명. 그런데 갑자기 이것이 항명사건으로 바뀌었는데 이미 해병대 사령관이 또 얘기를 하잖아요. 이것은 자칫 잘못하면은 사령관 지시를 어긴 걸로 될 수 있다. 준비하라는 뉘앙스로. 그리고 이것이 또 그 녹취록이고 이것은 관련 문서와 기록입니다. 이걸로 봤을 때 본 의원은 지난번에 운영위하고 국방위에서 이미 80% 정도 퍼즐이 맞춰졌어요. 국가안보실이 조직적으로 개입된 걸. 이걸 추가한다면은 한 80% 이상 퍼즐이 맞춰지고 있는 것이죠. 후보자님, 그런데도 불구하고 후보자님은 대통령실과 관계가 없다. 이런 식으로 답변해서 되겠습니까?
예, 제가 답을
그리고 또 여기에 대해서 저는 후보자님의 인식에 심히 우려를 표해요. 왜냐하면은 국방위원일 당시 채수근 채상병과 관련해서 해병대 수사단장은 삼류 정치인 행사를 한다 하고 이미 장관 되시면 가이드라인이 되는 것이고 또 손잡고 가다가 웅덩이에 빠져서 안타까운 죽음을 했지만은 8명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 장관이 부하들 잘 챙긴다. 이런 인식을 하고 있어요. 이런 인식을 하는 장관이 과연 이런 채상병과 관련된 문제를 제대로 엄정히 할 것이냐. 또 이미 그 해병대 대령은 군 검찰에서 하고 있는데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의문이 생깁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답변해 보십시오.
예, 존경하는 김병주 의원님 뭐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수사는 세 갈래입니다. 채상병의 억울한 죽음, 안타까운 죽음에 대해서는 경찰에서 하고 있고요. 항명에 관련돼서는 군검찰에서 하고 있고 외압은 공수처 세 군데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실체적 진실은 각 생각에 따라 의혹 제기는 뭐 자유스럽게 할 수 있지만 결국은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저는 나오리라고 보고, 그다음에 아까 문서 내용에 대해서는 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그거는 박 전 수사단장이 법리에 기초해서 한 내용이 아니라 자기의 최초의 판단을 끝까지 고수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정황을 이야기를 한 것이 법리적 판단이 아니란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박 전 수사단장은 수시로 계속 7월 31일 이후에 계속 말을 바꿉니다. 뭐 차관한테 문자를 받은 걸 해병대 사령관을 봤다든지 또는 사단장을 빼라고 했는데 나중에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없다든지, 그래서 박 수사단장의 말이 지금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결국 우리 검찰에서 그 분야는 잘 수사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수사단장의 말이 자꾸 바뀐다고 의원 시절부터 얘기하던데 지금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것이 군 검찰의 수사의 가이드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장관 후보자는 일체 입장 표명을 하지 않는 것이 맞아요. 이러한 팩트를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것은 본 의원은 국정조사와 특검으로 가야 이것이 명명백백히 밝혀진다라고 생각하고, 장관 후보자는 장관이 되더라도 지금처럼 뭐 전 수사단장이 말을 많이 바꾸는다 이런 말 자체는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수사에 개입하는 거예요. 아직도 이종섭 장관도 법에 대한 의식 수준이 낮아서 지금 사실상 경질이 됐는데 그 후임으로 내정된 지명된 장관 후보자님이 그 정도 법의식이 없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려됩니다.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새겨봤으면 좋겠어요.